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체 영상인데요. 제가 오늘은 네 종목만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SNK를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SNK가 실질적으로 우리 회원분들이 많은 수익을 봤던 종목입니다. 오히려 대원미디어보다 더 큰 수익을 봤던 종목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오늘 점상을 쳤죠. 근데 제가 이 종목을 가장 먼저 이야기한 시기가 작년 10월입니다. 일단 들어보면서 얘기할게요. 말하자면 지식 재산권이 SNK에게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SNK도 제가 보기엔 시장에서 뭐 부각받을 날이 있지 않. 제가 SNK가 시장에서 부각받을 날이 있을 것이다 라고 작년 10월 14일 날 이야기했습니다. 10월 14일. 작년 10월 14일이면 이때예요. 제가 11,000원에 얘기했습니다. 11,000원에 얘기했고, 그리고 나서 한 두 달 정도 있다가 점상이 나왔습니다. 사우디 왕세자가 산다고. 이것도 잠깐 들어볼게요. SNK는 예전 영상에도 찾아보시면 3에서 4만원까지는 가요. 이 회사의 가치가 이 정도의 가치는 있어요. 그리고 제가 SNK가 3에서 4만원의 가치가 있다고 얘기했고, 이때 당시에 사우디 왕세자가 말하자면 이 회사를 인수하면서 점상이 나왔습니다. 이때 제가 11,000원에 이야기했고, 이렇게 점상이 터져서 말하자면 제가 이때 매도하라고 했고, 제가 이때 놀이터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재밌게 놀라고 했는데 이때 다시 매수하라고 했고, 매도하라고 했고, 매수하라고 했고, 매도하라고 했고, 실제로 그랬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다 틀어드릴 수 있는데 이거 찾는 것도 힘들어. 어쨌든 이렇게 했고, 제가 어쨌든 고점에서 이제 다 정리했고, 이렇게 쫙 밀렸을 때 제가 이때 2만원 아래부터 계속적으로 얘기했습니다. 이거 강조한 종목이에요. 별표 종목이고 형광펜 종목입니다. 제가 별표 형광펜 종목이 뭐 한 15종목 정도 되는데 그 종목이 이제 급등이 나온 겁니다. 왜 오늘 점상을 쳤는지 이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뭐 공시 보셨겠지만 매수 가격이 37,200원 정도에 공개적으로 다 산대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지금 매도하는 건 미안하지만 멍청이에요, 멍청이. 지금 왜 매도해? 37,200원까지 그냥 가는 거잖아요. 왜 매도하지? 다음 주 월요일도 점상인데. 어쨌든 우리 회원분들 축하드리고, 뭐 이런 급등이 계속 나올 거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희 포트 종목 중에 이제 SNK가 말하자면 제가 보기엔 이거 SNK 예전에도 뭐 11,000원대부터 엄청나게 먹었지만 지금 2만원에서 4만원이니까 이것도 더블 난 거예요. 더블. 그죠? 말하자면 200% 먹은 거고, 그리고 이제 말하자면 최근에 우리 종목 중에 이제 롤리 같은 경우도 지금 60에서 70% 수익 중인데 제가 매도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로봇 관련주, 오늘 로봇 관련주 지금 막 튀어 오르고 있어요. 제가 로봇 관련주 중에 제가 얘기한 종목이 말하자면 실적이 잘 나온다, 이거는 언젠간 간다, 제가 너무 많이 얘기했던 노래를 불렀던 종목인데 뭐 이것도 30에 40% 수익 중인데 어쨌든 이것도 제가 계속 가져가라고 했고, 그리고 롤러블 그 폰 TV 그 관련주도 지금 30에서 40% 수익 중인데 이것도 그냥 가져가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포트 종목 뭐 제가 별표 치고 강조했던 종목이 한 15종목 중에 이 종목들이 4종목이나 급등이 나왔고요. 나머지 종목도 갑니다. 좀 기다리셔야 돼요. 근데 몇몇 분들이 뭐 한 3개월, 4개월 기다리고 못 참는 거야, 그것도. 근데 주식 투자하다 보면 3, 4개월 금방이거든요. 별것도 아닌데. 아니, 여러분 집 한 번도 안 사봤어? 집 사면은 최소 2년, 3년은 갖고 있어야 돼. 그 전에 팔면은 말하자면 세금 엄청 내야 돼요. 양도소득세 내야 돼. 근데 주식 3, 4개월도 못 기다리나? 어쨌든 제가 얘기하는 종목들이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 있을 거고요. 야, 로봇 관련주 지금 엄청 올라가네. 그러니까 다른 종목도 갑니다. 제가 얘기하는 종목도 가고, 제가 신규 종목을 지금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런 걸 이제 주말에도 하나씩 하나씩 이제 알려드릴게요. 그런 종목들이 이런 식으로 2배, 3배 갑니다. 다만 매수하자마자 가진 않아요. 좀 기다려야 돼. 뭐 1년, 2년 기다릴 수 있지. 뭐 까짓 거 1년 기다려서 2배, 3배 먹으면은 그게 어디예요? 아니 1년 지나면 무조건 2배, 3배 무조건 빨리 먹어야 돼. 뭐 한 달, 두 달 만에 먹어야 돼. 1년 지나서 2배, 3배 먹으면 되잖아요. 어쨌든 제가 얘기하는 종목들 무시하지 마시고 조금 빠진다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제가 얘기한 원칙대로 매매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게다가 제가 정확히 어느 시점에서 매도, 매수 그런 것도 다 말씀드리잖아요. 이것도 몇 번을 먹었는데 이것도 얘도 몇 번을 먹었는데 제가 계속적으로 커뮤니티에 알려드리니까 그런 원칙대로 잘 매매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인내심 없는 분들은 들어오지 마세요. 뭐 한 두 달, 세 달 만에 안 올라간다고 징징대면은 내가 짜증나니까. 어쨌든 로봇 관련주도 상한가 쳐라. 지금 어쨌든 오늘 기분 좋아서 장중에 영상 하나 올려드리고요. 다른 종목도 다 가니까 버티세요. 그리고 제가 매도하라기 전까지는 매도하지 말고, 어쨌든 이렇게 예전에 이렇게 엄청나게 뭐 하루에 4종목 5종목 매도하는 시기가 올 겁니다. 어쨌든 저희 회원분들 잘 버텨주셔서 감사하고, 더 멋있는 결과, 더 좋은 결과 있을 거니까 어쨌든 기분 좋아서 영상 하나 올려드릴 거예요. 방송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